노인의 일기. 아이, 러브레터 같은 게 있나? 누구도 찾지 않는 이 대지에서 유, 요리는 내 유일한 즐거움이다. 그리고 오늘 마침내 궁극의 요리가 완성됐다. 이름하여 화끈고기와 생선구이다. 이 요리의 엄청난 점은 체력 회복은 물론 추운 설산에서도 따뜻하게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 이것만 있다면 이 갑갑한 방한복 따위 더는 필요 없지. 더 읽어. 하지만 이게 무슨 일인가. 중요한 조리법을 적어두는 걸 깜빡하고 말았다. 짐승고기와 따끈따끈 초 열매를 썼던 건 기억하고 있지만 또 뭐 썼는지 도무지 기억이 안 나. 나도 읽겠나. 그걸 잊어버리면 어떡해요. 사람도 찾지 않는 이 대지에서 누군가의 지혜를 기댈 수도 없지만 만약 그 식재료를 알려줄 이가 나타나면 보답으로 내 방한복을 주어야지. 아, 따끈따끈 고기와 뭐 어쩌고저쩌고 요리를 만들면 방한복을 준다? 이 무인 아까우니까 들, 들고, 잠깐만. 들고, 어, 이걸로 이 보크분 이거 많으니까 이걸 갖다 던져. 던져! 던져! 고기랑 구운 사과, 원기버섯, 고기랑 따끈따끈 쪽까지는 있는데 뭔가를 또 넣으면은 그 추운 곳에서 버틸 수 있는 뭐가 된다. 나 고기 있나? 고기. 고기가 좋아. 구운 고기밖에 없어. 고기. 고기가 좋아. 도마뱀 가지고 안 되나? 들어봐. 손에 들어. 이거랑 따끈따끈 초 열매랑 어? 하이랄 수도 있네. 이렇게 세 개 섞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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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차. 주보아씨, 이리 좀 와봐요. 으, 이런 거 가지고 교환 안 되지. <laughs> 아, 할아버지. 아, 요리해봤어요. 짜잔! 호, 그게 자네가 한 요리인가? 어디 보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지만 의외로 센스가 좋지 못하구만. 내 얘기를 훔쳐본 것을 알고 있어. 오우, 그저 요리를 재현해준다면 내 방한복을 주겠네. 짐승고기를 원한다면 대지 북쪽에 있는 정령의 숲에서 사냥을 하게나. 아까 그 멧돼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정령의 숲. 여기. 여기에서 아까 멧돼지 봤어요. 여기다가 빨간 색깔 꽂아놔. 나중에 하자. 나 지금 파란 색깔 거의 다 왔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절벽인데? 바로 앞인데?
어, 너무 높은데? 반대쪽인가? 뭐지? 저기는 아까 내가 창 얻었던 곳. 이게 너먼데? 여긴데? 저기. 여긴데? 돌아, 이게 지도에 보니까 높낮이가 있어요. 밝아질수록 높아지는 것 같아. 밝아질수록 높은 곳이고 이 어두울수록 낮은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낮아요, 상당히. 그러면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는 건가? 왜냐 여긴 너무 낮잖아, 여기는. 돌아서 가야 되나? 이 신전 찾기 왜 이렇게 힘들지? 다른 곳을 먼저 들를까? 그러면 가는 길에? 파란색, 여기 초록색깔. 초록색깔 한번 가봐요. 고기도 구해야 되고 신전도 찾아야 되고 할 게 많아, 할 게 많아. 아, 나 도끼 들고 있지? 그러면 가다가 한번 패봐. 파우! 야하! 쫓아오지 말아야. 나 패링 있다? Parry, parry, parrying. 그냥 이렇게 해서 안 되나? 어우. 어? 뭐야, 벌이 공격하는 거야, 지금? 야, 팀 킬하는데, 야? 쟤가 예수인데? 패링! 오! 대박! 퍼펙트 패링. 대박이었다. 그 다음에 헤드. 샷! 짱! 한 소리 너무 좋다, 야. 핫! 샷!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아까우니까. 지금 너무 아까우니까 이 엄청 많은 이거 써. 원기 벌의 벌꿀. 벌집에서 갓 딴 벌꿀은 영양 만점. 높은 영양가 덕분에 벌꿀 조미료를 쓴 요리는 스태미나 게이지 회복 효과가 나타난다. 오, 좋아 좋아. 녹색을 향해서 저기 있다, 저기다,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되게 뭔가 기존 젤다 게임이랑 되게 많이 달라진 것 같아. 어. 저 오픈 월드 게임을 해본 게 제노블 뿐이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뭔가 더 자유로워. 딱 보이는 게. 핫! 핫! 얘 너무 약하다. 약해, 약해요. 한 대 치면 그냥 부러져. 아하, 여기는 뭔가 유적 같은 곳인데. 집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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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레이저 포인트를 나한테 맞춰? 뭔데? 뭔데? 너 뭐니? 비켜봐. 지나갈 수 있니? 어? 잠깐만, 맞아봐 한번. 어떻게 돼? 오! 와우! 이거 부수는 거야 그러면? 얘로? 너 이거 부숴봐. 피해! 피해요? 아, 잠깐만. 피해요? 아, 잠깐만. 다시. <laughs> 하여튼 입이 방정이지. 얘 센 애야? 됐다. 아하. 야, 왜 계속 쏴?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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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오! 와우! 쟤 뭐야? 뭘 레이저를 쏘냐? 어. 머리 찾으시는 거예요, 얘? 어. 이상한 애네. 저걸로 여기 앞에 바위 부수는 것 같거든요? 이따 해봐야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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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사당. 내려갑니다, 손님. 벌을 무서워하는 면도 있다. 아, 벌이 그 벌이 그 벌이구나. 난 또 어, 나는 벌이 아니라 번, 어, 벌 받는다 그 벌 받는 줄 알았어. 벌 받는다. 벌 주는 게 아니라 날아다니는 벌이었구나. 사당을 찾은 자여, 나는 자바시프 여신 하일리아의 이름으로 시련을 내리노라. 그놈의 여신 시련을 뭐 이렇게 내려대냐. 파괴의 힘.
어? 왜 이렇게 나를 시험에, 시험에 들게 하는 거야? 시커스톤 인증, 아이템 입력을 시작합니다. 이야, 엑기스 뽑아가지고 그냥. 따따따따차. 이번에는 두 개나 줬어. 리모컨 폭탄. 원격 조작으로 기폭시킬 수 있다. 폭발로 몬스터에게 데미지를 주거나 물건을 부술 수도 있고 원형과 사각형이 있어 상황에 맞게 구분해 사용할 수 있다. 상황에 맞게 쓰라고 두 개를 줬다. 오! 몇 개씩 들고 다닐 수 있어? 길게 누르기, 바꾸기. 나중에 주머니 같은 거 주겠지? 음. 이거는? 음. 자, 폭탄. 몇 개인지 볼까? 자, 위에서 이렇게 쓰는 거랬지? 그 다음에, 어, 아니야. 어. 더. 어, 구르지 마, 구르지 마요, 구르지 마요, 구르지 마요. 오! 안 터져? 참치 마요. L? L 누르라고? 오! 아! 리모컨 폭탄, 리모컨 폭탄. 아, 그냥 시간 지나면 터지는 게 아니라, 시간 지나면 터지는 게 아니라, 무제한이야? 이렇게. 아, 이게 무제한이라고? 잠깐만. 꺼내봐. 쿨 타임 돌아, 쿨 타임 돌아, 쿨 타임 돌아. 아하. 한 번에 한 개씩. 한 번에 한 개씩. 그래서 L, 아, 그래서 L이구나. 대박. 총 개수가 무제한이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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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지 마, 구르지 마. 자, 귀마고, 빵! 오! 대박인데? 폭탄이 무제한이라고? 미치는 거지, 이러면? 이거, 야, 야, 너무, 야, 너무 구른다, 저거. 네모난 거 꺼내자. 자. 야, 죽었다, 진짜. 아니야. 들어가. 이거, 위에 눌러서 네모난 거. 안 굴러가고 싶을 때, 사각형. 두고, 자, 나 점프한 다음에 얘는 리모컨으로 차! 이거구만. 아. 뭔가 복잡한 게 나왔어요. 어? 일단 이거 동그란 거 보니까 폭탄 같은 걸 넣으라는 것 같긴 해, 일단. 넣어봐. 오, 굴러가.
아하! 그 다음 이거를? 이야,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여기도 몇 개 있다. 저건 뭐 폭탄 같은 거 하나 날라간대? 이건 뭐야? 내놔. 내놔. 이거 내 거야. 그 다음에 놓고, 아, 저긴 상자. 여기는? 아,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아, 헉! 나 날아가, 나 날아가. 나도 날려. 이게 나도 날린다. <laughs> 이야, 놀이기구인데. 이야, 좋아, 가자. 좋은 거 안 들어있게만 해봐. 다 부숴버릴 거야. 호박. 아우, 그래도 보석이네. 터트리면 안 되는 거였어. 아, 상자도 부서지나 근데? <laughs> 왠지 될 것 같긴 한데. 들어. 가자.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일단. 저기 그 할머니인지 할아버지가 있어. 미라. 미라 하나 있어. 여기 반짝이는 눈. 세 개. 어, 이거 일단 놔. 그 다음에 올라가. 점프. 응? 공은 뭐였지? 도착했는데? 어. 똑똑. 누구세요? 시련을 극복하고 이곳에 도달한 자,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 여신 하일리아의 이름으로 극복의 증표를 내리노라. 그 참 용사면 그냥 좀 줄 것이지. 생김새가 아까는 좀 다른 것 같다? 똑같이 생겼나? 기분 탓인가? 자, 심장이 강해졌어요. 극복의 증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것으로 나의 사명은 다하였으니 여신 하일리아의 가호가 함께하길. <laughs> 평소보다 좀 늦으셨네요. 제가 플스 게임을 하나 하고 있었는데, 할로우 나이트 하고 있었는데 어제 플스가 고장이 났어. 그래서 오늘 어쩔 수 없이, 자, 이 주 동안은 닌텐도 게임만 쭉 달립니다. 응? 아, 이거 부술 수 있겠다. 쟤 안 써도.
음, 방금 그럼 그 동그란 건 뭐였지? 일단은 폭탄 놔. 너무 구른다? 오. <gasps> 이게 전략적으로 되게 다양하게 쓸 수 있겠는데? 이것도 움직이냐? 잠깐만. <laughs> 아, 본보기용! 본보기용, 본보기용. 얘 안 움직여. 고대의 톱니. 고대의 기계에 사용되었던 톱니. 신기하게도 전혀 닮지 않았다. 닳지 않았다. 현재의 기술로도 만들 수 없는 것 같다. <gasps> 잠깐만, 너 일로 와봐. 나 이제 폭탄 있어. 자, 던지는 것 같거든요? 폭탄만 있으면 다 죽일 수 있어. 터져. 어, 데미지 달아, 데미지 달아. 죽었다, 진짜. 폭탄으로, 어! 진짜 너무 무서웠는데? 자, 조준하고, 던져. 아, 던져, 던져, 던져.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자, 조준하고, 던지기. 죽어봐. 아하, 야. 엘로 터트리기. 아직 적응이 안 되는 컨트롤이. 자, 들고, 조준한 다음에, 던지고, L. 와우. <laughs> 야, 야, 한 대 치는데 거의 두 대 때리는 것 같은데, 얘는 혼자서? 야, 그거 가지고 이렇게 세게 때리냐. 아니, 나는 폭탄 걸 이렇게 짤깍, 딸깍거리는데, 그냥. 난 그냥 이렇게, 어? 아, 아 잠깐만. 이거. 아, 자. 난 그냥 이런 거 하나 던진 것 뿐인데, 쟤는 갖다가 그냥 나를 갖다가, 오우! 폭발력이 달라, 폭발력이 달라. 무서워, 쟤. 기다려봐. 쟤 무조건 죽여야 되는 거야? 응. 동그란 거랑 네모난 거를 번갈아 공격해라. 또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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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야, 야, 두 명이서 그러면 어떡하냐. 죽으라는 거냐? 여기서는 얘네가 안 보내. <laughs> 아, 나 무서워 죽겠어, 얘네. 잠깐만. 여기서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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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눈이 너무 좋아. 몽골인인가 봐. 잠깐만. 안전하지? 나 지도 좀 보고 싶은데? 자, 여기 갔다 왔어요. 자바시프의 사당. 이제 저기로도 워프할 수 있어. 여기는 아까 갈래 했는데 여기가 그 막혀있어. 음, 끊어져 있어. 그래서 이거를 돌아서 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를 갔다 온 다음에 이렇게 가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정령숲. 정령숲도 한번 가보자. 어, 이렇게 올라왔는데 뭐 없어? 여기는? 아하, 여기가 높아서 못 내려간다.
그 영감탱이 아주 그냥 어? 패러세일 준다고 하고서는. 카메라 회전 속도 이거요? 지금 좀 느린가? 시스템. 어, 저장도 따로 있네. 지금 나 있는 위치. 요 옵션. 아미보. 오! 시커스톤으로 아미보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설정은 옵션 화면에서 언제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젤다 아미보만 되는 건가? 저 아미보 몇 개 있어요. 히카리 한번 찍어볼까? 히카리가 튀어나오나? 잠깐만요. 히카리 나와봐. 자, 히카리를 그 다음에 <laughs> 버추얼 고글은 뭐야? 카메라 회전 속도 빠르게. 음, 이거? 이렇게 빠르게. 자, 아미보 어떻게 찍지? 매우 빠르게. 빨라진 것 같은데 확실히? 음, 편하긴 하다. 뭔가 아까보다 시점 전환이. 좋아 좋아. 아미보를 찍어봅시다. 가운데였나? 뭐가 안 나온대? 잠깐만. 아미보. 아, 어, 아이템? 아니, 아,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미보를 대면 모험에 도움이 되는 것이 출현한다. 무엇이 나올지는 운에 맡기자. 같은 아미보는 하루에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 자, 아미보 사용기. 오. 히카리를 하면은 나온다. 오, 뭐야? 뭐야? 가보초. 밟아도 꺾이지 않는 굳센 약초. 억세고 탄력 있는 섬유질은 요리에 사용하면, 오, 방어력 증가. 도토리, 고기, 짐승고기. 오! 나 이거 얻을라 했는데 방금. <laughs> 야, 이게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잠깐만. 히카리 말고 다른 것도 돼요? 자, 히카리 들어가시고. 오징어 나와봐, 오징어. 야, 잠깐만. 오징어 가져와봐. 힘에, 힘에 꺼내봐, 힘에. 힘에 찍으면 어떻게 되지? 진짜 뭐 오징어 같은 거 주나? 그러니까. 아미보. 자. 아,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뿌린다고? 오! 힘에 줘. 고기. 이거? 썰렁 허브. 헤브라와 겔드의 표고가 높은 산지에서 볼 수 있다. 약초의 일종으로 몸을 식히는 성분이 있어 요리를 사면 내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와. 아, 이런 거 주는구나. 이게 하루에 한 번만 된다 했나? 같은 아미보는? 또 찍으면 안 줘?
안, 아. 대박. 이거 젤다 아미보 같은 거 찍으면은 더 다른 게 주는 건가? 더 좋은 거 주는 건가? 같을라나? 자, 그러면 요리하러 갑시다. 고기랑 따끈따끈 좀 섞으면은 뭐 방아복 준다 했거든요? 그거랑 뭐 하나 더 섞어서. <gasps> 자, 아미보 사놓기 잘했다. 사놓기 잘했어. 제가 스플래툰을 되게 좋아해서 스플래툰 옷 입으려고 샀거든요? 되게 쓰는 게임이 많다. 잠깐만. 뭘 봐? 구경 났어? 활 없어, 활 없어, 활 없어. 없으면 이걸 던져서 맞추면 되지. <gasps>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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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자. 투척창 가져와. 꿰이고 싶어? 이렇게? <gasps> 야, 너 때문에 다 부서. <gasps> 죽었어. <laughs> 애들 왜 이렇게 세냐? 고작 보코블린 따위가? 벌써 이런다고? 아니, 내가 못 싸우는 거야? 아, 너무 약해, 링크가. 백 년 만에 깨어나가지고 칼슘도 좀 애가 좀 부족하고, 어? 아, 비타민, 이제 햇빛을 못 받잖아. 비타민 D도, D도 좀 많이 부족할 거야. 아, 역시 약해, 약해. 빨리 좀 강해져야겠어. 어휴, 도망가, 도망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도망쳐. 어디 워프할 수 있는 곳이 없나? 그럼 숲에 갈 필요는 없고, 핀 삭제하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있는 곳. 아까 여, 그 끊, 끊긴 곳 이쪽에 있었거든, 할아버지가? 여기 일단 꽂아놔. 네, 그건 봤어요. 이렇게. 아, 여기 할아버지 있어. 할아버지가 나 가는 곳마다 앞에 막 워프에 있던데? 개쩔던데? 그 아저씨는 그 패러세일이 필요가 있나? 어? 자기는 워프 가능하면서? 음. 여기 나 처음에 왔던 사당. 여기도 한번 다시 둘러볼까? 음. 아, 높은 곳에서 이렇게. 제가 여기 있다 깨어났거든요? 사당인데 여기는 좀 뭔가 다르다. 어. 특별한 곳인가? 자, 동굴을 나와서 점프. 아, 아직도 플스패드랑 구분이 안 가서 <laughs> 계속 X를 아래를 누르네. 이게 B지, 아래가. 어, 플스는 그 알파벳이 달라요, 패드가. 그래서 여기서 B인데 아래 버튼이, 근데 플스에서 X야. 그래서 X 누르라니 계속 계속 위에를 누르고 있어. 당연하게도. 할아버지, 할아버지. 제가 냄비가 없네, 냄비가. 여기 그냥 던지면 되나? 냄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사과 하나 일단 던져봐. 손에 들어봐. 시험 삼아서. 더. 어떻게 돼? 뭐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어. 자, 불에 닿아야 되나? 어, 그만 두 개. 아저씨 이런 거 맞고 싶어? 성화봉송 한번 해볼까? 자, 싸게 싸게 주세요. 아, 참, 그놈의 패러세일 가지고 아주 갑질은 아주 오지게 해, 그냥. 자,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걸 손에 들고 여기다 불에다가 한번 놓고 싶거든요? 아까 이쪽에 구운 사과 여기 있었거든? 이게 되지 않을까? 됐어. 오, 됐어. 구운 사과야. 어, 그렇구만. 근데 요리하려면 냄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냄비 뚜껑은 아까 발견했는데 냄비가 없네? 그람은 그람은 아까 냄비 있던 그 장소로 한번? 여기로? 여기로 가볼까? 빨간색으로? 어, 여기서 가는 게 빠르겠다. 빨간색으로 갑시다. 아, 휴대용 냄비 같은 거 있으면 얼마나 좋아. 저기 뭔가 꽂혀있다. 엑스칼리버인가? 내려가봐. 바위 위에 엑스칼리버가 꽂혀있는 것 같은데? 오호. 가속 X, X. 음? 이야, 용사의 검인데 벌써부터 마스터 소드 주는 거야? 녹슨 검. 데미지 사에서 육. 먼 옛날 이름 있는 용사, 검사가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녹슨 한손검. 어떻게든 쓸 수 있지만 금방 망가져버린다. 뭐야? 쓰레기네? 자, 잠깐만. 이거 그냥 갖다 버리고. 필요없어. 오, 근데 녹슬었네? 이러면은 그 아까 그냥 평범한 검이 더 나았던 거 아닌가? 유명 검사가 사용했다지만?
음. 자, 냄비가 있는. 거봐, 시간의 신전 맞네. 아이고, 원래 시간의 신전에 마스터 소드가 꽂혀있는데 보통. 왜 여긴 없지? 여신상만 있네? 아, 세계관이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응, 저거. 저기를 가고 싶은데. 내가 아까 저 지역을 이렇게 가니까 되게 추웠단 말이야? 그래서 방한복을 얻으래. 저기 집 있다. 방한복을 얻어오래요.